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은머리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난 늘 즐거워. 즐겁다고. <laughs> 여러분, 제 머리가 <laughs> 왜 이렇게 젖어 있는지 아셔요? 모르셔요? 아, 사실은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돼서 제가 헐레벌떡 뛰어오느라 머리가 다 어, 비에 젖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하죠? 얼굴은 그대로. <laughs> 제가 오늘은 어, 모델이 돼서 한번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보여드릴 건데, 단발자분들은 진짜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단발을 누구한테 자르느냐에 따라서 그 스타일과 그 느낌이 너무너무 다르거든요. 저의 트레이드 마크가 원래는 단발이었어요. 근데 결혼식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육 개월을 기르다 보니까 지금 미디엄, 미디엄 기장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결혼식도 끝났겠다. 제가 어, 평소에 한 달에 한 번씩 커트하는 저희 스승님이자 단발계의 또 신, 제희 원장님한테 커트를 받으러 꼼나나 비항에 왔고요. 이제 저희 스승님을 모셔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꼼나나 박재희입니다. 정은 원장님이랑 제가 이천칠 년에 만나서 와, 딱 십오 년 됐네요. 십오 년 동안 제자와 스승으로 또 같이 사업 파트너로, 예, 좋은 관계, 좋은 관계. 맞아?
좋은 관계?
<laughs> 맞아? 유지하고 있는 박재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웨딩 때문에 육 개월간 못 자르고 드디어 자르러 왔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너무 코카스패니엘 같다는 거예요. 강아지 귀 이렇게 있는 애. 그래가지고 참다 참다 이제 스케줄 맞춰서 왔는데 제 머리 다시 시크한 정원으로 만들어주세요.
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원래 저는 이제 정은 원장님 아기 때 이렇게 어깨선에 걸치는 이렇게 뻗치는 mid-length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저는 괜찮은데 사람들이 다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네, 진짜 다 별로래요.
<laughs> 그래서 시크한 정은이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짠!
육 개월 동안 안 자른 것도 처음이고 이 길이도 그래요?
그러니까 아, 진짜 편했는데 아, 씨, 또 시작됐네. 씨.
아, 진짜 이 길이가 십 년 만이에요. 십 년만. 딱 십 년만.
그러니까 진, 진짜 예뻤는데 아기 때. 아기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게 예뻤나 봐. 그치?
맞아요. 예.
응.
그때가 십오 년 전인데 <laughs> 내일 모레 마흔인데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어?
아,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늙었어?
원장님 내일 모레 오...
조용히. <laughs> 드등 드등.
진짜 길죠. 진짜 충격적이에요. 너무 길어.
이만큼 자를 거예요.
저 그냥 짧게 해주세요.
그게 조금 짧으면 또, 예, 안 예쁘더라고요.
촌스러워지잖아요. 어, 단발은 진짜 진짜 중요해.
어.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잘라주고 제가 욕먹는 게 더 싫거든요, 저는. 차라리 잘라줄 때 조금 구박하는 게 <laughs> 더 재밌고.
맞아요. 또 막 마음에 안 들면 또 집착적이거든요, 제가.
음, 그럼. 아우, 그럼 알지.
네.
큰일 나지.
어쩌고 저쩌고.
어. 네.
자르셨어요?
어, 두둥!
아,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우와!
진짜, 진짜 딱 육 개월 정도 됐다.
진짜 이제 끝났다.
한 육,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끝났다 진짜. 맞아요.
어, 딱이다.
일월에 잘랐거든요.
그러니까. 정은 원장님 유튜브 아주 잘하고 계시던데.
안 보셨으면서 또 연기하세요?
<laughs> 아니, 봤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급하게 한 편 보고 오셔가지고 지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진 않아.
저 유린이에요.
음, 그러니까. 근데 워낙 정은 원장님 웃겨가지고 재밌어가지고.
전 고급스러워요.
아니, 고급스럽지 않지. 내가 고급스럽지. 아니, 이 나이에 고급스러운, 고급스러운 거라도 좀 해줘라.
띠로리.
야, 그거라도 좀 해줘라. <laughs> 여기 후두뼈까지 잘랐고요. 이제 한번 말려서 여기서 딱 볼륨선이 딱 결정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한번 말려볼게요.
옛날에 원장님은 어떤
아, 내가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우선은 머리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기억력이 우선 너무 좋아서 고객에 대해서 기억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궁금증이 많아요. 궁금증이 많아서 고객한테 계속 물어보는 거야. 어, 뭐 왜 이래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뭐, 왜 이래요? 뭐 진짜 계속 쪼가쪼가 물어보니까 손님들 너무 좋은 거야. 자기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기억력이 또 좋으니까 거기다가 고객님들은 한 얘기를 안 잊어버려.
음,
다음에 와가지고 또 해주는 거예요. 아, 쟤는 무조건 고객 많이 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매, 매력적이죠. 되게 매력이 있죠. 이제 나쁜 얘기 한번 시작해볼까? <laughs> 아니, 뭐 열심히 일했던 기억밖에 없어요. 사실 옛날에는. <gasps> 너무 예뻐. 빌드업이 잘 되고 있어.
잘렸구나.
아, 두 번이나 찍었네, 내 유튜브. 우리 둘이 어 최근까지도 댓글에 이 머리 자르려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냐.
아, 그쵸. 원장님 거에 제가 한번 모델로 나가고.
샵에 가서 어 그냥 층이 작은 graduated bob.
아, 어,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이 머리?
뭐요?
아니, 고객님이 가서 저 층이 작은 graduated bob 잘라주세요 할 수 없잖아요.
<laughs> 아니, 그럼 뭐지? 층이 많지 않은 단발.
단발.
어.
연예인으로 치면요?
잘 몰라요, 연예인들. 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머리를 오랜만에 자르니까 좀 아쉽네요.
그래.
우리 고객님들 진짜 이해가 되네.
아, 예뻐. 예뻐, 예뻐.
아쉬워하실 때.
아쉬워?
이렇게 언제 또 기를 계기가 없으니까 이제는 짧아졌죠?
어떡해.
더 잘라주세요. 별로 안 잘려잖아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엉덩이 뒤로 바짝 안고 어깨 살짝, 고개 살짝 숙이시고요.
네. 저 지금 필라테스 하러 왔어요.
머리 말릴게요. <laughs> 나중에 엄청 아파.
그래서
아, 어깨 다시 피세요. 네, 고개 살짝 숙이시고요.
그 강아지한테 할머니들이 삥 꽂고 다니잖아요.
<laughs> 아니, 이제 그, 어, 야, 리본, 아니, 그냥 그만 자를까?
산책 다닐 때 여기 염색시켜가지고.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뻗치게.
어, 웬일이에요. 안 돼요.
이렇게 안으로 넣고.
진짜.
이게 머리가 이렇게 S컬이 잡혔어.
뻗쳐요? 미치겠다.
이게 근데 예전에도 한번 그랬잖아요. 컨디션 안 좋을 때.
예민할 때.
식사 잘하세요? 심리적인 상태는 괜찮으신가요? <laughs> 미국 갔다 와서 이제 우리가 몇 년 만에 만나서 오픈한 거야.
만났죠. 예, 만났죠.
어.
그때에도 막 저한테 기회를 많이 주셨어요. 막 강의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그래서 선생님이랑 어, 저희 샵 하면 안 돼요? 막 이런, 이러면서 되게 가볍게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막 서래마을로 선생님이 그때, 원장님 그때 첫째 태어나고 원장님 소은이가 지금 열두 살인가 그런데 걔가 돌도 안 돼서 걔를 아기띠하고 막 거기를 무슨 진짜 보따리상처럼 우리가 또 찾아다녔어.
열한 살.
서래마을을 막.
거기를 생각을 했어.
그리고 막 점도 보러 다니고 군자동에 막 쫓아다녀가지고 점 보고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막 이러고 뭐 그랬잖아요.
야! 야!
되게 재밌었잖아요.
점은 진짜 뭔지도 모르고 누군가 뭐 그래가지고 갔는데 갑자기 너무, 어, 근데 너무 무서워서.
너무 잘 본다 해서 너무 잘 봤어. 너무 잘 봤어요. 막 쌀 던졌어.
아, 야!
<laughs>
나한테는 안 던졌어.
저한테 던졌어요.
그랬다며.
예. 랭스 체크할 때 접선 아시잖아요. 접선. <laughs> 삐리 빠라뽀 <laughs> 빵상 빵상.
빵빵. 눈을 감으면 손에 다 모든 에너지가 모여가지고 <laughs> 와, 완벽해. 어떡해요.
그냥 다른 사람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끝내주겠다.
나한테 맞는 항상 스타일이 이렇게 중요한 거. 왜냐면 길어 보였던 얼굴이 뭔가 이렇게 동그래졌잖아.
진짜 씨이오 같아. 어, 그래.
되게 길었거든요. 제 저 얼굴 봐도.
어, 약간 오이 같았잖아. 키.
늙은 호박 같은 느낌.
<laughs> 에이.
노각, 노각.
아니야.
<laughs>
아니야.
그거 되게 어려졌죠.
다채지가 어.
어려졌어. 아, 예쁘다. 나 레이어드 많이 있으면 안 돼.
아, 레이어드 없어야 좀 고급스럽지. 그리고 좀 통통.
네, 저는 이마는 진짜 제일 예뻐요.
보자, 예쁜가. 어, 귀엽, 귀엽네.
음, 이마는 진짜 예뻐요.
진짜 할 게 없어, 더 이상. 예진아 씨 지금 눈을 못 떼. <laughs> 자꾸 쳐다봐. 몰래 몰래. 야, 얘는 진짜 기본이 됐다.
원래 한 발자국 떨어져 있으면 다 좋아 보여요.
우리 정은 원장님 항상, 항상 이렇게 머리 잘랐거든요. 어, 몇 년 잘랐어요, 이렇게?
<laughs> 십 년 넘어 잘랐어요.
그러네. 그런데 진짜 결혼한다고 <laughs> 머리 길렀는데 저는 나름 그 느낌도 좋았어요.
네.
여성스럽고 부드러워서. 근데 어쨌든 그녀는 이게 딱 시그니처가 있어가지고 잘랐고 얼굴이 어, 살짝 길어 보일 수도 있어서 그 기장을 단발이라는 선으로 한번 정리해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시선을 살짝 분산시켜서 어, 더 예쁘고 약간 그래도 통통해 보이는 느낌을 여기다 볼륨감을 살짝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층은 거의 없는, 층이 층이 또 너무 많으면 고급스럽지 않기 때문에 층이 많지 않은 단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네, 박정은 돌아왔습니다.
음. 네.
짠!
아, I will back. 자, 오늘은 꼼장님이 모델이 돼서 단발좌로 변신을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커트 하나로 리프팅되고 상큼하고 산뜻한 스타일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이쯤 되시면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진짜 미치겠다.
<laughs>
이제 머리 없으면 괜찮은 거야? <laughs>